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캡컷에 있는 이 기능 3가지만 알면 내가 촬영한 원본의 파일보다도 더 선명하게 보여질 수 있는 4K 파일의 고화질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출발할게요. 지금부터 캡컷에 있는 영상이나 사진 파일을 4K로 화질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컷 어플을 열어볼게요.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불러왔고요. 이 파일을 4K 고화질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에 있는 기능에서 옆으로 쭉 이동을 하면 조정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조정을 선택할게요. 조정 아래에 있는 그래프도 선택을 해볼게요. 그래프에 들어오니 네 가지 색상이 보여지는데요. 이 네 가지 색상의 그래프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위로 올려주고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아래로 내려주세요. 마찬가지로 빨간 색상도 왼쪽은 위로, 오른쪽은 아래로, 초록색도 왼쪽은 위로, 자, 오른쪽은 아래로, 파랑색도 왼쪽은 위로, 오른쪽은 아래로. 이렇게 그래프의 색감을 조정한 다음 위에 있는 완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나오셔서 편집 효과에 들어가 볼게요. 동영상 효과. 동영상 효과에 들어오면 여러 가지들이 보여지는데요. 기초에 들어와서 흐리게를 선택할게요. 그리고 완료. 그렇다면 조정에서 그래프 색감을 조정하고 편집 효과에서 블러 처리를 하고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새 프로젝트에 들어와서 원본 파일을 가져올게요. 새 프로젝트. 그러면 원본 파일을 선택하고 추가, 그리고 밑에 있는 오버레이를 선택하고 PIP 추가. 그럼 방금 전에 내보내기 한 파일을 선택을 하고 추가, 원본 사이즈와 맞추어서 크기도 조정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혼합을 선택을 하고 오른쪽으로 이어서 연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왼쪽으로 숫자를 줄여서 한 27, 30 사이에 있는 숫자만큼 내가 원하는 숫자를 조정을 해주시고요. 완료. 그리고 앞으로 나와서 이번에는 PIP 추가를 통해 흰색 바탕의 직사각형을 불러오기를 해볼게요.
PIP 추가. 그러면 내 카메라에 있는 앨범이 아니라 라이브러리 동영상 보이시죠? 선택. 흑백의 맨 앞에 있는 하얀색 바탕화면이 될 것을 선택하고 추가. 마찬가지로 이 하얀색 바탕화면도 크기를 맞춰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혼합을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중첩 부분에 들어가고요. 내가 원하는 화질의 숫자를 자, 이렇게 조정을 해서 완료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다시 나오셔서 맨 아래에 있는 기능 중에 조정을 선택해 볼게요. 자, 내가 원하는 밝기 부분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고 대비 부분에서도 숫자를 이동을 해서 내가 원하는 색감의 대비를 진행해 주시고요. 선명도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파일의 윤곽이 뚜렷하게 나올 수 있도록 선명도도 숫자를 높여서 조정을 해주시고 완료. 이렇게 조정과 편집효과 오버레이를 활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고화질의 영상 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맨 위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내보내기를 해주세요. 오늘은 원본 파일의 화질을 4K로 고화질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